네, 안녕하십니까. 안태국장입니다. 오늘은 아주 귀한 분 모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강직한 검사 출신이면서 유명한 변호사입니다. 오원근 변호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태희 라이브에 모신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치, 이 자리에 처음인데 그래도 국장님 신경 써주셔갖고 방송에는 한 두 번 나왔었습니다.
네. 예전에 한번 인터뷰를 하러 제가 갔었던 적이 그때 이제 사무실 개업하셨을 때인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네.
아유, 예, 예.
오늘 좀 모신 이유는 변호사 일도 바쁘신데 지금 책을 내신다고 합니다.
음,
자연스러움이 정의다 라고 하는 책을 내신다고요?
음. 예, 예. 뭐 이제 갑자기 이 글을 다 쓴 건 아니고 그동안 한 14년 동안 쓴 칼럼들, 그것들을 좀 모아서 좀 엄선해서 이번에 정리해서 낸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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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이제 전부터 이제 자연스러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검사 퇴임 직전에 그 이제 검토라는 그 대검 블로그 기자단이 있는데, 거기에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그 기자가 우리 검사님이 생각하는 정의가 뭐냐 이렇게 묻더라고요.
자연스러움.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갑작스러운 질문에 제가 이제 잠깐 생각하다가 저도 모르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아,
상황에 따라서 차가울 땐 차갑고 따뜻할 땐 따뜻해서 그런 것들이 잘 어우러져 갖고 억지스럽지 않은 자연스러움, 이게 정의다.
네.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자연스러운 정의다, 이게 저희 화두가 됐고, 한 4년 전쯤 제가 이제 개인 사무실 낼 때 그때부터 제 이제 사무실에 현관 출입문에 자연스러운 정의다, 또 명함에도 자연스러운 정의 이렇게 써 왔는데요.
아하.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그 인터뷰 이후에 자연스러움은 정의다, 이 화두를 갖고 또 칼럼들을 어떻게 써왔던 거죠. 그런 것들을 이제 모아서 이번에 이제 자연스러운 정의다, 이 제목으로 <laughs> 책을 내게 됐습니다.
아. 네, 아주 자연스러움이 정의다라는 게 안 어울릴 것 같으면서도 어울리고 묘하게 아주 뉘앙스가 좋습니다.
예, 예. 예.
그 칼럼들, 내 책 내용에 있는 칼럼들이 충청매일에도 쓰셨고 다른 데도 쓰셨던 칼럼들인가요?
예. 많죠. 뭐 주로 이제 지방 언론에 많이 썼고요. 이제 중앙 여성 잡지인 레이디 경향에도 한 1년간 연재한 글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오. 그럼 자세한 내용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갖고 오셨는데 한번 좀 보여주시고, 자연스러움의 정의다.
예, 예. 예, 예.
이 청주 지역 출판사 고두미 출판사에서 발간을 했습니다.
예, 예.
디자인도 예쁘네요.
예, 표지 사진 <laughs> 보면 이거 제 아들이 이제 그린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청주에 계신 분들 잘 아는 무심천, 우리의 청주의 자랑이죠.
네. 네.
그 무심천에 오리떼가 놀고 있는 모습을, 오리떼가 자연스럽게 놀고 있는 모습을 그린 겁니다.
아,
예.
아주 잘 그렸군요.
예, 예.
그래서 이 자연스러움의 정의다. 책 내용은 어떤 게 주로 있어요?
이제 크게 이제 5부로 나눴는데요. 이제 첫 번째가 이제 민주주의에 관한 겁니다.
이제 민주주의가 추구하는 가치는 사회 구성원들의 개성을 최대한 존중하고 그 구성원들이 서로 잘 어울리며 살도록 해야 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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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우리 뭐 법이 됐든 여러 가지 제도가 그걸 추구해야 되는 건데 실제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음,
특히 지금 검찰은 정치적 중립성을 지켜야 되고 개인의 인권을 보장해야 되는데 스스로 정치 현장에 뛰어들어서 정권까지 잡아서 즉 검찰 권력을 갖고 사실상 독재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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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문제점들을 제1부 민주주의라는 그 제목하에 다루었고, 두 번째 이제 법입니다.
네, 법,
이 법이라는 기본적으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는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겁니다.
네,
근데 오히려 기득권 세력들이 이 법을 이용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는데 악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또 법조인들은 우리가 이제 사회정의 어떤 그 마지막 최후 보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그동안 보면 옛날 군사 독재 시절에 사법 살인을 하는데 동조하고 그런 측면이 강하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동안 우리 법이나 법조인들이 잘못됐던 그 역사, 그걸 돌아보면서 저도 법조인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돌아봤고요.
네, 음, 아,
세 번째는 이제 자본에 관한 건데, 자본은 이제 이윤 추구를 크게 목표로 하잖아요.
자본, 네,
그거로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행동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 획일화입니다.
네, 획일화,
생산, 소비, 뭐 문화에까지 모든 사람들 획일화 시켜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따라오게 만드는, 그러면서 사람들의 개성이 말살이 되죠.
네, 음, 네, 네, 음,
개성이 없다 보면 자본이 추구하는 그 흐름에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리고 거기에 맞서는 이야기들.
네, 한번, 네,
3부, 4번은 이어서 이제 생태 농사에 관한 거,
학생 때,
자본이 추구하는 어떤 먹거리도 획일화가 많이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텃밭 농사를 제가 지으면서 내가 먹는 거 일정 부분은 스스로 농사를 지어서 먹자 이런 거고요.
음, 네,
마지막은 이제 수행에 관한 것인데, 예.
수행, 예,
현대 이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외부적으로도 획일화가 진행되고 있지만 그것이 내 안에도 미쳐서 내 어떤 생각이나 이런 것도 획일화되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나만의 어떤 고유한 가치를 찾아가는, 내가 왜 태어나서 살고 있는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내용들을 좀 담았습니다.
음, 음. 이런 것들을, 이런 생각들을 한 14년 정도 칼럼을 싹 쓰신 거를 잘 정리해서 이번에 책을 내주셨군요.
예. 예, 예. 예.
상당히 그 내용이 좀 깊을 것 같은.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칼럼이나 뭐 이렇게 깊이는 크게 없습니다.
아닙니다. 아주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 대단히 유명한 검사 출신입니다. 굉장히 그러고 또 그만두실 때도 아주 화려하게 <laughs> 그만두셨다고 할까?
예.
검사 그만뒀습니다 라는 책도 내시고 그랬습니다.
예.
그 검사 잘 하셨는데 그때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니까 왜 그만두셨어요?
검사를 뭐 아주 잘했던 건 아니고요. 아, 그만두기 직전에 좀 잘한다는 평가를 좀 받기는 했습니다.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자연스러움, 개성, 저는 이런 것들을 좀 중요시했는데 검찰이라는 조직 안에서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추구하고 실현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아.
그 검찰 조직이라는 게 저한테 안 맞는 것 같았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늘 생각하기를 그만두자, 그만두자, 언제 그만두지? 제 고향이 청주니까 아, 그럼 청주지검에 와서 여기서 조금이라도 하다가 그만두면 여기서 전관예우 혜택을 좀 받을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아, 네, 그렇죠.
그죠? 검사 생활 바로 이제 개업하면 아무래도 사건들도 많이 몰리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2009년이죠.
네, 네, 네. 예.
5월에 노무현 대통령이 돌아가시는 걸 보고 아, 대통령까지 하신 분도 아, 저렇게 삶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하고 스스로 목숨을 던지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 전관예우라는 게 얼마나 사소하고 한심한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하고 나니까 이 검찰 조직에 대한 미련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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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러니까 바로 이제 사직을 했고 또 그렇게 생각한 거에 대한 어떤 대응으로 행동으로 바로 개업을 안 하고 전북에 있는 변산 공부처에 가서 3주 동안 이제 생태 농사를 배우고 또 이제 문경에 있는 정토 수련원으로 100일간 출가해서 또 행자 생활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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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네. 음. 네. 음. 아. 그러면 그 당시 그만둘 때는 어느 지검에 있었어요?
예, 중앙지검에 있었습니다.
아, 서울에?
예, 예.
아, 그러면 중앙지검에서 그만두고 바로 개업하셨으면 그 전관예우가 좀 셌을 것 같은데.
예, 아마.
그래서 안 하고 변산으로 가시고 문경으로 가시고 해서 수행을 하셨군요.
<laughs> 근데 저는 제 선택한 길이 너무 잘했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그 이후에 제 삶이 굉장히 이제 다양해지고 풍부해졌거든요.
오, 네.
만약 전과 예우받고 어떻게 보면 돈 버는 일에 집중을 했다면 저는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오, 어, 네.
아마. 예.
아, 그렇습니다. 그 사회활동도 상당히 많이 하고 계시고요. 충북시민재단 이사장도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충북 참여자치 시민연대 반부패 특별위원장, 충북교육청 소청심사위원 여러 가지 사회적 활동도 많이 하고 계신데 그런데 이제 지역에서 그래도 저 출마 한번 하시는 게 어떠냐고 권유가 있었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조금 있긴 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뭐 저는 지금 제가
음,
나름대로 시민사회에서 활동한 거라든지 또 언론 활동 뭐 이런 것들 저는 정치의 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하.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건 한 요 정도이고 현실 정치에 이제 나가서 할 수 있는 것도 새로운 엄청나게 새로운 그 영역이거든요.
음, 음, 네.
뭐 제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에 대해서는 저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뭐 그런 용기는 못 내고 있습니다.
아, 요새 또 선거철이라 매번 이제 이게 이름이 오르긴 했는데 그동안 과정을 어떠셨나 궁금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그래서 지금 뭐 선거철이기도 하지만 저 변호사님 보면 1인 시위도 하고 그러셨더라고요. 변호사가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도 이제 뉴스를 제가 다루기도 했었습니다만 그 이후로 이제 변호사가 된 이후로 지금까지 여러 쭉 보셨는데 지금의 어떤 시국이라고 할까? 지금 상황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아까 책 내용 중에서 잠깐 언급을 했지요. 지금은 뭐 말 그대로 검찰 독재입니다.
음, 음,
검찰청 법에는 검사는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고 일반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는데 그 사명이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검찰이 그러한 정치적 중립성이라든지 기본 사명을 내팽개치고 현실 정치에 뛰어들어서 정권까지 잡았어요.
음, 음, 음,
그것까지 좋다 칩시다. 그럼 권력을 공정하게 행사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A와 B라는 어떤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네,
근데 혐의가 작은 A에 대해서는 온갖 권력을 다 동원해서 수사를 하고 그보다 더 큰 혐의가 있는 B에 대해서는 전혀 수사를 안 하고 있다.
음, 음, 음,
그들은 그래도 그건 법에 따른 권력 집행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그건 선택적 정의일 뿐이거든요. 그건 전혀 공정하다, 정의롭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민주주의가 지금 제대로 작동되지 못하고 있고 그런 현실 속에서는 사람들이 사회체제를 믿지 못하고 자기 자신 스스로 검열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개발하지 못하고 사회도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사회가 발전하지 못하고 퇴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음,
이런 현실은 하루도 빨리 극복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아, 그 뭐 죄송합니다. 하나 더 구체적인 사안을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정우택 국회의원 그 돈봉투 수수 논란이 계속되고 있고요.
예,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본인은 돌려줬다고 하지만 카페 사장은 뭐 돌려받지 못했다고 얘기하고 있고 뉴스타파에도 직접 나와서 출연을 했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변호사님의 입장에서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예, 예. 뭐 증거법으로 봅시다.
네,
지금 그 정우택 의원이 이제 국회의원 관련해서는 뇌물죄에 있어서 직무 관련해서 포괄적으로 인정이 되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카페 업주가 그 카페 영업과 관련해서 행정 처분을 받는 거에 대해서 편의를 봐주겠다.
오, 음, 음,
또 이제 오늘 보도된 거 보면은 재활용업과 관련해서 편의를 봐주겠다.
음. 네,
이런 건 다 국회의원의 직무랑 관련성이 있거든요.
네.
관련성이 있다. 그리고 돈을 받은 거에 대해서는 영상이 있고 메모장도 있고 카페 업체의 진술도 있고 또 이번에 새로 카페 업주하고 정 의원의 보좌관으로 나온 대화가 녹음된 것이 대량으로 나왔거든요.
네. 예. 그랬죠.
그런 정도면 증거법적으로 뇌물수수의 혐의는 충분히 입증이 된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이게 이제 수사가 진행되면 전 유죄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총선 상황에서 전국에서 과연 국민의힘에서 정 후보를 어떻게 할지, 공천을 계속 유지할지 아니면 취소할지 그건 좀 지켜볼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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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그건 이제 그런 지켜볼 대목이고, 이제 법적으로 변호사 입장에서 보면 그런 이제 혐의가 있다.
예. 증거법적으로 입증이 상당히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거 뭐 지금 현실적인 얘기도 많이 했는데 아까 왜 그 변산도 가시고 문경도 가시고 검사도 하시고 변호사 하시고 또 수행도 많이 하시고 요새 농사도 많이 지으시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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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디 있는 거예요? 그 농가 산내면에 아 거기에 이제 농가주택을 마련해서 주말마다 가서 농사도 지시는 거예요?
아, 보은군 산내면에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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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금요일 저녁에 들어가서 월요일 새벽에 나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오, 페이스북 보니까 며칠 전에 들기름을 짜셔서 성공했습니까?
<laughs> 예, 예. 아, 맞습니다. 작년에는 3병 짰는데, 이번에는 9병 짰습니다.
예. 오, 그래요?
예.
그게 9병이 나오려면 얼마만큼 지어야 되는 거예요?
들깨가 한 말 정도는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한 말 정도는 이렇게.
오, 그래요. 작년에는 그만큼 했는데 조금 덜 나왔던 거예요?
아, 작년에 이제 농사 면적이 좀 적었고, 작년에 너무 이제 조금 나와서 방앗간 가서 이제 방앗간 사장님이 약간 비웃는 것 같더라고요.
아, 작았고.
그러니까 이번에 <laughs> 농사 면적을 좀 늘려서 많이 짰습니다.
<laughs>
예.
아, 성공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서 그 여러 검사, 변호사 또 이렇게 농사도 지시고 하는 삶, 부럽기도 하지만 또 그 검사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 명망가의 또 삶도 살았잖아요.
예. 예.
좀 본인이 평가하시기에 어느 삶이 좀 만족스럽고 주변에 이렇게 좀 소개해 줄 만한 삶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삶을 어떤 방향으로 어떤 삶을 살지 선택하기도 하지만 가다가 이제 부딪히면 할 수 없이 해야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저도 이제 뭐 지금 변호사라든지 어떤 반쪽 농부라든지 시민사회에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제 하는 일이 있고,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 뭐 이렇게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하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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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이제 부딪히는 것들에 다 가치를 부여하면서 거기서 할 수 있는 이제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이 생태적인 삶, 이거에 대해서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제가 아까 이제 금요일 저녁마다 이제 시골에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제 주중에는 아파트 청주에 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 나오는 그 음식물 찌꺼기, 저는 음식물 쓰레기라고 안 합니다.
음. 아, 무슨, 그렇죠.
쓰레기는 버리는 거잖아요.
예, 예.
그 음식물 찌꺼기를 그 통에다가 담아서 주중에 음식물 찌꺼기를 담고 톱밥을 깔고 다시 찌꺼기 톱밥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냄새도 안 나고 이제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제 주말이면 시골에 갖고 가서 그 이제 퇴비 두엄탕에 해갖고 이제 바로 그 퇴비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담아서. 예. 아, 네. 예. 음. 네. 네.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그 냄새나는 그 음식물 버리는 데 있잖아요.
오. 음. 예, 예.
전혀 가지 않고 있어요.
아, 그렇겠군요.
저는 뭐 10년 이상 그런데요.
어. 어.
나름대로 그런 생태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음.
그렇게 하면서 자기 자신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사는 그런 어떤 가치, 나만의 개성, 그런 걸 찾을 수 있고, 그것이 우리 사회도 서로 어울리고 자연과도 잘 어울리면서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떤 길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저도 같이 하고 싶어서 자꾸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음. 네. 음. 음. 네. 아, 네, 네.
그래서 대중교통도 많이 이용하고요. 뭐 자전거 타고 뭐 그런 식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런 생태적인 삶, 그게 중요하다.
음. 음. 음.
그런 생태적 삶을 살다 보면은 정치에 있어서도 가야 될 방향이 다 보인다고 봅니다, 저는.
네.
네.
아, 그 생태적인 삶이 이제 몸에도 많이 이제 배우셨고 그것 자체가 상당히 좀 본인도 만족하고 그러신가 보죠?
예, 뭐 그렇게 사는 거에 대해서는 이게 뭐 괜찮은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런데 이제 그 평소에 또 변호사 업무 하시려면 바쁘고 사회단체, 시민단체 활동하시려면 일이 일단 기본적으로 많고 근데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또 농사지로 가시려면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으십니까? 어떻게 합니까?
좀 빠듯하게 느껴질 때가 있긴 한데요.
네.
즐겁게 하니까 저는 이제 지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아하. 아, 그렇습니까? 오.
그 각각의 이제 행동들이 뭐 열심히 하면 보람도 있고 삶의 의욕을 주기 때문에 전혀 뭐 지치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음, 네. 아하. 제가 궁금한 게 그런 데 가서 살면 주민들하고 친하게 지내기가 며칠 안 사니까 일주일에. 그래서 어떻게 잘 친하게 잘 지내세요?
아, 그러면요. 저희 이제 주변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은데요.
어, 네.
같이 이제 막걸리도 하고, 제가 이제 주중에 여기 와 있으니까 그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저희 집을 또 지켜주기도 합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아, 아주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어, 그게 그 귀촌 귀농하신 분의 그 문제가 하나가 잘 어울리지 못해가지고 좀 그런 갈등이 겪는 경우가 좀 적지 않는다고 했는데 거기 가신 지도 10년이 된 거예요?
예.
거기 그 농가 만든 것도?
거의 이제 9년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9년. 9년 돼서 지난주에도 옆집에 사시는 그 한 70대 중반 아저씨하고 같이 밭에서 앉아갖고 막걸리 한잔 하고 왔습니다.
어, 음,
<laughs>
<laughs> 올해는 농사 어떤 거 지십니까?
지금 뭐 마늘, 양파 크고 있고요. 좀 있으면 이제 감자, 온갖 작물 다 짓습니다.
네. 아, 그래요?
콩에서 뭐 고추, 뭐 그런 거, 뭐 이것저것 다 그냥 뭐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생태적인 삶도 사시고 또 현실에서 치열하게 약자를 변호하시는 우리 오원근 변호사님께서 아주 그래서 제가 모셨습니다. 또 책도 내셨다고 해서 자연스러움이 정의다. 출판 기념회가 언제 하죠?
예, 3월 21일 목요일 6시 반에 청주 도시재생 허브센터에서 합니다. 예.
아, 6시 저녁 때 하니까 여유 있게 가셔가지고 같이 축하해 주시고 책도 사인해야 한답니다. 저자 사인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출판 기념회 수익은 충북시민재단에 또 기부한다고.
예, 그렇습니다.
네. 그 뭐 기부하고 뭐 이렇게 <laughs> 별로 남는 거 없어서 어떡해요?
아니, 저 변호사 활동하니까 뭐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요새 변호사가 좀 어렵다던데 괜찮으세요?
<laughs> 예. 뭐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그 앞집에 있는 그 최용현 공증인 변호사님 맨날 울어요. 뭐 안 된다고 <laughs> 그러는데 진짜로 어려운 거, 업계는 전반적으로 좀 어렵습니까?
에이, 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아, 그렇군요. 최용현 변호사님 우리 삐딱 토컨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 출판하셨으니까 청주 시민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무심천에서 저번에 그 스피커를 아주 많이 설치해 놓고 음악을 틀었었죠. 지금도 이제 틀고 있긴 한데 하루에 옛날에 한 18시간 틀었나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이건 행복추구권을 침해하는 것이다 해서 헌법소원 또 소송까지 제기해서 그 6시간 방송하는 것을 줄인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자유를 억압하는 여러 가지 권력이라든지 자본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게 정당한 건지 그냥 우리가 참고만 있어야 될 것인지 그걸 생각하면서 그것이 부당하다면 그것을 비판하고 맞서 싸우는 그런 목소리를 내고 행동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바쁘신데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자연스러움이 정의다. 21일 다음 주 목요일이죠. 6시 30분 청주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 출판 기념회를 한다니까 많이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